자기야, 잼라야, 우리 오늘 얼마나 됐는 줄 알아? 벌써 1년이 됐다고. 올해도 송이송이 잼송이 잘 부탁해. 그러면 우리 다 같이 하나, 둘, 셋 하면 초 부는 거야. 잼라이브 하트 잼송이 forever. 대국민 라이브 퀴즈쇼 잼라이브. 안녕하세요. 저는 잼러분들만의 송이송이 잼송이 허송연입니다. 잼러분들, 얘 갑자기 왜 케이크 불어? 이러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아, 제가 어느새 잼라이브 MC를 맡은 지 딱 1주년이 되는 날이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제 남친보다 더 남친 같은 잼러분들과 잼라이브 분들과 다 함께 이 1주년을 기념하고자 제가 주최하고 제가 초를 부는 <laughs> 파티를 한번 기획해봤습니다. 아, 맛있겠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1주년 축하한다고 불도 안 붙이고 부냐고 하시는데 no no no. 착한 사람 눈에는 다 보인다고요. 네, 음표로 잼송이 축하해주시는 분들도 감사하고요. 오늘 제가 약간 이거 정말 해외 배송이라서 2주 걸렸는데 나 오늘 안 오면 어떡하지? 되게 떨렸는데 오늘 다행히 설이 지나고 바로 배송이 와서 오늘 이렇게 입고 잼러분들 앞에 올 수 있었습니다. 연지님께서 와, 1년 동안 고마워요 잼송이라고. 연지님 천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채민님께서 언니 미모 무슨 일이에요? 날개 어디 갔어요? 날개는 제가 없어요. 제가 그 정도로 천사는 아니어서요. 네. 새로 태어날래님께서 누가 먹나요 케이크? 잼송이가 먹지. 자, 그러면 우리는 바로 이제 퀴즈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요, 하트 충전이 필수인 원조 퀴즈쇼 형식으로 진행이 되는데요. 문제는 총 럭키 세븐, 7문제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위너가 돼서 7문제를 모두 맞추신 분들은 위너라고 부르죠. 위너가 되셔서 상금을 나눠 갖게 되는데요. 그럼 모든 위너에게 행운이 있길 바라면서 오늘도 그 위너분들 가운데서 5분 추첨해서 10만 원씩 쏴드립니다. 아, 그리고 오늘도 역시 100만 퀴즈가 준비되어 있는데요. 오늘도 준비된 7개의 문제 중에서 제가 하나의 문제를 랜덤으로 주사위를 던질 거예요. 그래서 그 숫자가 딱 나온 문제가 바로 100만 퀴즈가 되는데요. 이 100만 퀴즈는요, 탈락하신 분들도 모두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추첨을 통해서 문제를 맞히신 분들에게 10,000명에게 100원을 지급하는 일종의 보너스 퀴즈입니다. 100원? 이러실 수도 있는데 100원, 제가 오늘 하루 종일 땅을 봤는데 100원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네, 이런 것도 소소한 행복으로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제가 이 주사위를 던져서 딱 위에 나오는 숫자가 오늘의 100만 퀴즈가 되는 겁니다. 주사위는 1부터 6까지 있으니까요. 7번 문제는 아니겠네요. 자, 여러분들, 제가 한번 딱 이 위에 나오는 게 그 숫자라고 할게요. 해볼게요. 쭉!
1번이에요. 자, 오늘의 100만 퀴즈는 1번입니다. 다들 잘 기억해 주시길 바라면서 잼송이 언니 생일이에요 라고 해주셨는데 생일은 정말 한 열흘 전이었는데 오늘 잼패밀리 분들께서 깜짝으로 생일 파티를 해주셔서 약간 제가 눈물이 흘렀습니다. 자, 잼송이 언니 축하드리고 치킨 뜯으면서 보고 있다는 다연징 언님 감사하고, 오치연 하트 송종훈 뭐야? 오지연 하트 송종훈 뭐야? 둘이 커플이라고 자랑하는 거야 뭐야? 진짜 부럽게. 올해 잼송이는 솔로 탈출이 목표입니다. 자, 그러면 제가 1번을 뽑았기 때문에 1번 문제부터 100만 퀴즈가 걸려 있는데요. 100만 퀴즈는 모든 분들이 해당이 됩니다. 그러면 맞히신 분들을 통해서 추첨을 통해서 100원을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집중해서 잘 풀어주시길 바라면서 우리는 1번 문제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문제 주세요. 다음 이모티콘에서 연상되는 과자는 오징어 땅콩, 오징어 집. 이 1번 문제 굉장히 잼라이브다운 그런 문제가 아닐까 싶은데요. 자, 이모티콘을 보고 딱 연상이 되는 오징어 땅콩일까요? 오징어 짚일까요? 이거는 약간 시력이 좋으신 분들이 좀 유리할 것 같아요. 땅콩. 에이, 오징어 땅콩이라고, 오징어 칩인데라고 해주셨는데 아닌데요? 정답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문제의 정답은 바로 오징어 칩이었습니다. 오징어 칩이라고 저도 얼마 전까지 알고 있었는데요. 오징어 짚이더라고요. 제 최애 과자입니다. 네. 1번 문제는 역시나 3만여 분이 넘는 잼러분들께서 정답을 맞춰주셨네요. 이 오징어 짚은요, 오징어 플러스 벌집이라는 뜻이래요. 그러니까 벌집 피자 과자를 생각해보면 아, 그래서 오징어 집이 약간 이렇게 생겼구나 라고 유추를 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자, 이번 문제는 정답을 맞히시는 분들 중에서 추첨을 통해서 10,000분께 100원을 드리는 100만 퀴즈였죠. 아, 과연 10,000분은 누가 될지 궁금합니다. 그 주인공 지금 바로 공개됩니다. 네, 당첨 팝업이 지금 나가고 있을 텐데요. 100원 받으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08SJ님, 천사님, 103D님, 숫자를 가지신 분들이 굉장히 좀 많이 위에 보이는데요. 100만 퀴즈, 저희 어머니께서는 이 100원이 당첨되니까 와! 소리를 지르시더라고요. 네, 이렇게 소소한 행복도 나누는 잼라이브의 아름다운 모습을 기억하면서 2번 문제 바로 만나보도록 할게요. 2번 문제 주세요. 얘들아, 잼라이브 하러 가자, 하러 가자. 빈칸에 들어갈 알맞은 말은? 이거는 또 우리말 잘 알고 있는지, 표준어 맞춤법 잘 알고 있는지 그런 문제인데요. 얘들아, 잼라이브 하러 가자 이렇게 말하면 하루 하러 한 끗 차이인데 딱 맞춤법은 정해져 있습니다. 백은영님께서 처음으로 받았다고 100원 축하드리고요. 자, 이번 문제 정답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바로 하로가 아니고 러가 정답이었습니다. 잼러분들 세종대왕께서 참 기뻐하실 것 같아요. 일반 문제보다 정답률이 높네요. 정말 거의 100% 가까운 정답률로 하, 러를 골라주셨습니다. 뭐 잼송이처럼 평소에 귀여운 척하는 걸 좋아하는 애들은 아, 잼라이브 하루 가자 이렇게 말할 수 있는데 쓸 때는 하, 러라고 꼭 맞춰서 쓰시면 세종대왕님께서 기뻐하시겠죠. 맞았다고 기뻐하시는 분들 보이시고 300명 때문에 노하실 거라고 아닙니다. 세종대왕은 굉장히 너그러우시고 인성이 되게 좋으시다고 제가 알고 있거든요. 자, 탈락하셨어도 잼도 쌓고 우리 재미있게 퀴즈 풀어보면서 3번 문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3번 문제 주세요. 만화 아기 공룡 둘리에서 또치는 어떤 동물일까? 오리, 백조, 타조. 외로운 둘리는 이거 맞나? 귀여운 <laughs> 아기 공룡. 호이? 호이? 둘리는 은솔방울님께서 언니 목소리 비슷하다고 본인이랑 솔방울 굴러가는 그런 목소리를 가지셨나 봐요. 힌트라고 알아봐 주시는 잼러분들, 그럼 우리 3번 문제 정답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바로 타조가 정답이었습니다. 오늘의 힌트로 둘리는 공룡, 그렇다면 또치는 이렇게 나갔었는데요. 그래서 오늘의 힌트를 확인하고 오신 잼러분들이 많으신가 봐요. 그래서 그런지 정답률이 96%입니다. 아기 공룡 둘리에서 또치는요, 라스베이거스 서커스단을 탈출한 타조 캐릭터로 등장을 하는데요. 이 둘리를 진짜 만든 김수정 만화가는요, 또치의 이 빨간색 목도리 기억하세요? 이게 정말 타조의 목털을 표현한 거고 머리 모양 또한 타조의 모습에서 따온 거라고 직접 밝히셨다고 합니다. 또치의 탄생 비화를 우리가 알아볼 수 있었고 또치는 타조였구나 이렇게 알게 됐습니다. 둘리 호잇 호잇 이거 아시는 분들 잼송이랑 좀 비슷한 세대가 아닐까. 고길동을 보면서 이제는 마음 아파하는 나이가 되셨겠네요. <laughs> 네, 다음 문제 풀기 전에 잠시 후 10시 30분에요. W 컨셉 가방 부문 1위 브랜드 호재와의 잼특가 라이브 2부가 예정되어 있는데요. 이 호재는 셀럽들이 선택한 가방 브랜드로 뭐 셀럽들 허송연, 김혜나, <laughs> 차정원, 임보라 등등 많은 셀럽들이 사랑하는 브랜드로 참 유명하죠. 오늘 잼특가에서는 최대 45% 할인 혜택과 함께 구매자 전원에게 5,000원 payback, 그리고 영상 퀴즈를 풀면 10,000원 할인 쿠폰까지 제공을 한다고 하니까요. 아까 1부에서 저랑 만나신 분들도 계시죠? 네, 퀴즈쇼 끝나고 잼특가 라이브 2부도 많이 많이 사랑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영상 틀어드릴게요.
아, 셀럽이었구나. 이 댓글 뭐야. 방금 순간 지나갔는데. 그냥 그렇게 모르는 척 해주지. 오늘 1주년인데. <laughs> 상금은 내 거다니까서 자연스럽게 뭐 허송연, 김혜나 뭐 이렇게 얘기하셨다고 상금은 내 거다님. 천잼 드릴게요. 셀럽이라고 하기엔 뻘쭘했다고 저도 알아요. 근데 잼러분들 오늘은 조금 맞춰주면 안 돼요, 기분? 오늘 저 1주년이라니까요. 잼러분들과 나의 1주년 알죠? 저 혼자만의 기념일인가요? 자, 4번 문제 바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4번 문제 주세요. 성공보다 성장을 추구하는 새로운 자기개발 형태를 뜻하는 신조어는 구글인간, 업글인간, 빙글인간. 글인간인 것 같은데 어떤 글인간인지 이거는 약간 좀 눈치가 빠르신 분들이라면 잘 사실 몰랐어도 뭐 눈칫밥으로라는 말 써도 되나? 약간 그렇게 해서 맞춰주실 수 있는 문제인 것 같은데요. 2020 잼대학님께서 죄송한데 님 보려고 달려왔다고. 그럼 우린 빨리 정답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바로 업글인간이 정답이었습니다. 89%의 정답률로 우리 잼러분들께서 많이 알고 계셨네요. 이 업글인간은 단순한 성공이 아닌 성장을 추구하는 자기개발형 인간들을 이르는 말로, 여기서 업글은 업그레이드의 준말이라고 하는데요. 뭐 잼라이브를 잼라라고 하는 것처럼 업그레이드를 업글이라고 해서 업글인간이라는 신조어가 탄생이 됐네요. 2020년 진짜 새해가 밝았습니다. 저 잼송이 정말 업글 잼송이가 되도록 할 테니까요. 우리 잼러분들도 하시는 일에 있어서 다 성장하시는 그런 업글 인간 잼러분들이 되시길 바라면서 5번 문제 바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5번 문제 주세요. 제2차 세계대전에서 미군이 노르망디 상륙작전을 펼칠 때 암호로 쓴 캐릭터는 곰돌이푸, 월리, 미키마우스, 스누피. 아, 보기들이 다 너무너무 사랑스러운데 어떤 상륙작전을 펼칠 때 암호로도 사용이 된 그런 캐릭터가 이 네 가지 보기 중에 있는 것 같습니다. 아, 하트 아깝다는 분들, 우리는 계속 잼을 쌓으면 돼요. 치킨 먹고 싶다는 분들 치킨 시켜드세요. 제가 사드리는 건 아니지만. 5번 문제 정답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미키마우스가 정답이었네요. 5번 문제에서 살짝 정답률이 낮아졌습니다. 미국을 대표하는 캐릭터이자 역사상 부럽다. 돈을 가장 많이 번 캐릭터래요. 이 미키마우스가. 부럽네요, 미키마우스. 네, <laughs> 진짜 부럽네요. 제2차 세계대전 당시에는 이 나치를 몰아낸 미 연합군 노르망디 상륙작전의 암호명으로도 쓰였다고 합니다. 와, 미키마우스가 이렇게 암호명으로도 쓰였구나. 오늘 이렇게 상식을 하나 챙겨가시면 좋고요. 부활했다 라는 분들, 우리 할머니 하트가 100개라는 분 보이시는데 저희 아빠도 지금 몇십만 <laughs> 잼이 있어요. 네, 잼캐리가 제일 긴 게 답이랬어 라고 했는데, 오, 잼캐리 말대로 이번 문제는 그랬는데 또 아닐 수도 있으니까요. 네, 나 좀 뽀빠종님, 우리 할머니 하트 100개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제가 천잼 드릴게요. 저도 할머니가 엄마 아빠가 바쁘셔서 키워주셨는데 갑자기 할머니가 보고 싶네요. 6번 문제 우리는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6번 문제 주세요.
프랑스 화가 에드가 드가가 그린 이 발레 동작은 무엇일까요? 파드브레, 투르앙레르, 그랑주테, 아라베스크. 이 에드가 드가 상당히 좀 알고 보면 사연이 있는 화가라고 제가 책에서도 봤는데 이 발레 그림을 유난히 또 많이 그렸잖아요. 자, 이 에드가 드가가 그린 방금 보여준 이 발레 동작은 과연 뭘지 정답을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라베스크가 정답이었는데요. 아, 이 6번 문제에서 많은 잼러분들이 조금 틀리셨어요. tour en l'air를 거의 30% 가까운 잼러분들께서 골라주셨는데 정답은 아라베스크였습니다. 이 아라베스크는 의상이 좀 어울리나요? 상체를 펼치고 두 다리를 최대한 멀리한 다음 한 다리로 균형을 잡는, 그냥 약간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한 다리로 <laughs> 균형을 잡는 발레 동작 중 하나인데요. 발레하면 또 이 모습이 가장 먼저 떠오르긴 하죠. 발레 꽃으로 불린다고도 합니다. 이 아라베스크를 발레의 꽃이라고도 말한다고 하네요. 잼잼라 조아님께서 찍신 오심이라고. 아, 잼잼라 조아님, 제가 그 기운을 드렸습니다. 무무다님께서 내가 무용 전공이라서 잘 알아용이라고 6번 문제 정답을 맞추셨다고 너무너무 좋아하시네요. 아, 틀렸다고 아쉬워하시는 분들도 보이시지만 우리 잼러들, 그래도 우리는 잼라이브는 재미있게 퀴즈를 푸는 재미가 있으니까요. 잘 따라와 주시길 바라면서 얼른 final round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Final round! 팽수야 놀자님께서 잼언니가 발레 잘할 것 같다고 하는데 다음번에 잼러분들 한번 잼언니한테 시켜보세요. 저도 궁금하네요. 그럼 우리 마지막 문제를 외쳐보도록 하겠습니다. 7번 문제 주세요. 조선 전기 꽃과 나무의 특성을 정리한 우리나라 최초의 전문 원예서는 국조보감, 전등여화, 양화소록, 화암수록. 아, 7번 문제 역시 좀 파이널 문제다운 난이도가 아닐까. 원조 잼러 잼송이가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보는데 이것만 성공하면이라고 제이밍님께서, 아, 그러면 위너인가 봐요. 꼭 맞추시길 바랍니다. 꿀잼이라는 분 감사하고요. 7번 문제 정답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바로 양화소록이 정답이었습니다. 조금 정답률이 낮지만 맞추신 분들은 또 희열이 있겠네요. 양화소록 보여드릴게요. 이 양화소록은 조선 전기 문신이었던 강희안이 이 꽃과 나무의 특성을 잘 정리한 우리나라 최초의 전문 원예서로 그 속에는 자연의 이치와 천하를 다스리는 뜻을 담아내고 있어서 아주 큰 가치가 있는 것이라고 합니다. 꽃과 나무의 특성이라고 하면 잼송이도 거기 정리되어 있나? 죄송해요. 오늘 하고 싶은 거 다 하라면서요. 네. <laughs> 다 맞았다는 분들이 많이 보이시네요. 네, 오랜만에 우승했다는 분들 축하드리면서 자, 우리 다 함께 축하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축하의 날이에요. 퀴즈 지니어스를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더불어 10만 원을 가져갈 럭키한 주인공 그리고 위너들 잼송이가 소개합니다.
와, 축하드립니다. 오늘도 역시 많은 잼러분들이 잼송이를 보러 와주셨나봐요. 그래서 위너분들이 많이 탄생하셨고, 유정님, 잼스무비님, 김영준님, 칼날님, 이효진님 10만원. 이 새해를 맞아서 10만원 럭키 주인공으로 당첨이 되셨습니다. 아, 요즘에 인스타에 샵 잼라이브 샵 잼송이 캡처해서 많이 많이 남겨주시고 이 10만원 인증샷도 제가 진짜 은근히 기다리거든요. 근데 많이 남겨주신 날은 막 두세 분도 10만원 인증샷을 남겨주세요. 기다리겠습니다. 잼송이 애타게 기다리겠습니다. 아, 하은님께서 또치가 타조일 줄이야. 오리인 줄. 동심 파괴라고. 아, 작가님들 동심 파괴하셨대요. 근데 하은님 아이 맞으세요? 동심 맞으세요? 네. 제가 더 많은 채팅을 읽고 싶지만 또 잼라이브는 매일매일 계속되기 때문에 이렇게 약간 밀당을 할게요. 제가 잼송이가 항상 하는 말 아시나요? 잼송이 허락 없이 잼러들 아프지 마세요. 요즘 특히나 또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때문에 많은 분들이 마스크 꼭 챙겨서 쓰시고 다녀야 하고요. 손도 30초 동안 깨끗이 깨끗이 닦으셔야 해요. 아프시면 안 됩니다. 건강이 최고입니다. 잼라이브는 내일 밤 10시에도 우리 잼러분들 곁에 잊지 않고 전자오락실로 찾아뵙도록 하겠고요. 그러니까 많이 많이 와주시길 바라고요. 10시 반에 잼특가도 잊지 마시고요. 오늘 잼송이랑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꿈속에서 만나요. 잼녕!
Jam.